안녕하세요, 빨간모자입니다. 오늘은 테라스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. 오늘 공정은 요 정도, 이게 하루 공정인데 완성은 못했습니다. 하루 반 정도는 더 해야 될 것 같고, 오늘은 뼈대만 세웠어요. 여기 사이즈가 6000에 3600입니다. 이 파이프 원 자재 길이가 6000이거든요. 6000은 그대로 사용하고 가로를 3600으로 한 게 이제 방부목을 위에다가 올릴 건데, 방부목 길이가 3600입니다. 그래서 이 뼈대 정확한 치수는 6000에 3580이에요. 20이 빠지는 이유는 여기다가 이제 앞쪽에다가 20짜리를 방부목을 대고 대면은 이제 3600이 딱 되거든요. 여기가 지형이 이렇게 단차가 있어요. 기울기가 이렇게 있어 갖고 6000이었을 경우에 한 500 정도의 단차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방부목을 이제 깔면은 이쪽에서는 단차가 별로 없어요. 여기 인조잔디인데 바로 가볍게 내려올 수 있는 높이라서 했고요. 저쪽은 이제 500 정도의 단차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계단을 이쪽에다가 우선 기둥만 세워놨는데 계단을 한 두 칸짜리 계단을 만들 거예요. 이 재료는 옆에 이제 뺑 돌려 테두리는 100에 50짜리고 두께는 아주 두꺼운 2.9T를 썼어요. 엄청 튼튼하죠. 그리고 이제 기둥도 100에 2.9T를 저 끝부분을 사선으로 자른 다음에 때려 박은 거예요. 때려 박은 다음에 용접을 했습니다. 이렇게 뺑 돌려 이제 중간에도 하나씩 쫙 됐고요. 그리고 이제 요게 100이고 요게 이제 50에 50짜리를 썼어요. 요거도 두께가 2.9T 두꺼운 걸 썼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방부목을 박을 이제 요게 파이프인데 요걸 올려서 이제 그러면 이제 높이가 이렇게 높이가 해서 100이 되게끔 만들었고요. 요거 방부목을 박을 요 파이프는 두께가 1.4T로 했어요. 요거를 똑같이 2.9T로 하면은 피스로다가 박기가 너무 어려워서 요거는 얇은 거 2.9T를 했습니다. 이제 완공이 되면은 영상을 하나 다시 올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.